하루를 여는 1분 묵상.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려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며 자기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쳤던 두 맹인, 귀신 들려 말하지 못했던 사람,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했다. 믿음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열쇠이다. 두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은 말씀에 대한 다양한 학습을 제공받은 사람들이 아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단순한 마음 때문이다. 그들은 자신들이 들은 짧은 말씀과 사람들이 전해주는 예수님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어린아이와 같이 단순하게 받아들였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들은 나의 이성적 판단과 분별력을 앞세운 나머지 단순한 믿음을 가질 수 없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 우리의 불완전한 이성과 지식보다는 완전한 말씀을 의지하자. 성경에서 본 대로 선포된 말씀을 들은 대로 믿고 의지하자. 맹인처럼 말 못했던 사람처럼.